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요새 막 인공지능이 뭐 직업을 없앤다느니 이런 막 댓글 다는 사람도 있어요. 10년 안에 뭐 개발자 사라질 판인데 무슨 개발자를 추천하냐부터 또 뭐야 뭐 1년 안에 사라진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제정신 아닌 사람들 진짜 많아. 개발은 해봤을까? 난 졸라 졸라 의문임. 그러니까 본인이 수준이 낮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겠지. 근데 사실 근데 좀 그래요. 왜냐면 이거는 당연한 수순인 거예요. 기술이 발전하면 그만큼 자동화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굳이 사람이 필요 없는 노가다 작업을 하는데 그런 작업을 하면서 월급을 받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인공지능에 도태되는 거 너무나 당연한 예정된 수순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알파고가 등장한 지가 벌써 5년 넘은 것 같은데, 그 알파고 그 대전하고 5년 동안 발전한 게 이 정도 수준이라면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우리가 10년 안에 뭐 직업이 사라지는 걸 걱정할 수준은 아닌 거죠. 근데 어떤 직업이든지 결국에는 도태될 수밖에 없는 프로세스를 가진 사람들은 도태되는 게 맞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우리 IMF 때만 해도 그 정말 우리나라가 그 굉장히 되게 비효율적으로 일했거든요. 출근은 일찍 해야 된다고 태도로 엄청 쪼고 퇴근도 되게 늦게 시키고 그러면서 이제 여의도 같은 데 막 가면은 막 사우나 같은 데 가면은 점심시간에 아저씨들 막 거기서 씻고 있고 뭐 이런 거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왜 그러겠어. 그러니까 그냥 회사 와서 그냥 자기 일상을 보내고 되게 비효율적으로 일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 많이 사라졌죠. 왜냐하면 그 다음부터 탄력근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애초에 이렇게 살면 안 되는 인생을 살고 있었던 거야. 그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하고. 그래서 저는 미국식으로 그냥 무능하면 그냥 잘라버리고 이런 게 오히려 훨씬 더 시장에서 능력이 좋은 사람들을 위로 올릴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큰 문제는 미국은 지금 경제를 이끌어 가고 있고 세계 최대의 산유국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셰일가스 혁명이라 그러죠. 그래서 원래는 그 중동에도 그 기름 때문에 계속 그 관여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자기네들이 이제 기름이 차고 넘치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다고 트럼프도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왜 미국은 계속 잘 살까? 실리콘밸리는 노숙자들이 넘치고 펜타닐이 넘치면서 정말 안 좋고, 그래서 뭐 저도 치안 때문에 별로 이렇게 여행 가고 싶지 않은 곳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긴 하지만 왜 그쪽은 계속 경제가 호황일까? 그렇게 잘 자르고 엘리트들을 잘 올려주는 문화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능력이 좋으면 결국 우리나라는 아직도 태도를 너무 많이 보고, 저희도 이번에 또 한 6천대 한 중반 정도로 기존인보다 연봉 한 2배 정도 오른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구직을 할 것 같고요.
구직이 거의 끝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들도 이제 그 애초에 면접 자체를 아예 보지 않고 이제 팀노바 자체, 팀노바 이제 그 비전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고 아, 팀노바 개발자 채용하고 싶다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채용 연계 프로그램으로 두 친구 정도 이제 괜찮은 연봉으로 또 갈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아직 계약 진행 중이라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계약 날짜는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점점 이렇게 시장에서 더 괜찮은 개발자들한테 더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경제가 힘들 때를 대비해서 애초에 예전부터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터졌을 때도 그랬었고, 뭐 그 닷컴 버블 꺼졌을 때도 막 그때도 그랬었고, 개발자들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그때도 잘 되는 개발자는 제가 만들어낸 개발자 스타일이 잘 되는 개발자 중 하나겠죠. 그래서 저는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그렇게 뭐 네카라쿠베 당토 뭐 이렇게 말 막 앵무새처럼 하는 애들 존나 많을 때도 별로 신경도 안 썼어요. 왜냐면 그거는 네카라쿠베 당토로 갈 정도 될 능력이 안 되는 애들이 자꾸 네카라쿠베를 그렇게 신봉해요. 막상 거기는 엔지니어들은 그 안에서 불만이 많아서 그렇게까지 신봉하진 않거든요. 자기 회사에 뽕 맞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난 그런 사람들이 그냥 대학생 정도밖에 안 되겠다 하는데, 요즘 뭐 대학생들 패드립도 되게 잘 치고 되게 그런 거 대학생이 아니고 뭐 어린애들 잼민이들도 그렇고 막 너무 패드립이 아무렇지 않게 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되게 건방지고 막 이런 사람 되게 많거든. 하루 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고 진짜 이렇게 알려줘도 잘 안 들으니까 그 사람들만 지금 인생 망한 거죠. 제가 가르친 친구들은 사실 되게 안정적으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워. 많이 도와주고 싶었거든. 인공지능이 세상을 바꾸기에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약 인공지능이 완성이 일단 잘 돼야 돼요. 그나마 챗GPT 같은 게 좀 강 인공지능의 느낌이 많긴 한데, 근데 사람의 직업을 다 뺏을 정도면 화이트 칼라 쪽은 확실히 좀 위험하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coughs> 뭐 문서 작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기존에 수동으로 하던 거 인공지능으로 하면은 대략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만든 그런 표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왜 온라인에 클라우드를 만들어 놓겠어요. 사용자들의 문서를 올려놓고 보통 어떤 식의 문서로 사람들이 작성을 하는지를 다 알고 학습을 시켜가지고 파워포인트에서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예쁘다, 이런 큰 모델들을 학습하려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가는 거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클라우드를 런칭하고 그거를 활용하지 않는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건데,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좀 다이어트 하는 느낌 같아요. 진짜 IMF 시절 그 되게 무능한 아저씨들 사라지듯이 그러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기본소득제가 실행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직업이 많이 사라질 정도고 사람들이 직업을 구할 수가 없어요가 되는데, 문제는 지금은 식량 생산을 사람이 하지만 이 식량 생산이 로봇들이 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로봇들이 많이 발달해야 됐죠. 근데 아직 로보틱스 쪽이 그렇게 막 지금 걷는 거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걷는 로봇도 나왔지만 그렇게까지 일상에서 자유자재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식당 서빙하는 로봇 정도가 거의 보편화된 정도까지지. 곧 그래서 저는 조금 회의적이에요. 10년 안에 엄청 빠르게 될 거라는 생각 별로 안 들고 10년 뒤부터 본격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발자들 중에 이제 좀 노가다 작업하는 사람들도 그것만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사라지는 게 애초에 맞죠. 근데 그런 사람들 말고 좀 더 이제 시대는 어차피 항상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줬거든요. 이거는 스마트폰이 처음 도입됐을 10 한 3년 전, 제가 그때 스마트폰 나오자마자 해가지고 병특 바로 했었고, 그리고 그 뒤에 스마트폰이 혁명을 일으켰죠. 그래서 유비쿼터스 시대를 열었잖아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라는 라틴어에서 유래된 단어인데 이게 진짜 되더라고. 근데 그래서 그 이후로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을 즐기면서 세상 자체가 완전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그게 이제 불과 13년 전이고, 이제 인공지능이 알파고 얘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5, 6년 지났는데, 그 다음에 이게 본격화돼서 완전 보편화가 되려면은 한 10년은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한 5년 정도 지났고, 진짜 생성형 AI로 컨텐츠 만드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특히나 그림 같은 거 잘 못 그리는 사람들이 원하는 삽화를 그려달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참고를 해가지고 컨텐츠 만드는 경우는 이런 경우 많이 봤는데, 근데 확실히 그림들이 균일하지, 그러니까 물론 효과적이긴 하지만 균일하지가 않다. 같은 작가가 그린 느낌이 좀 이렇게 비슷한 풍이긴 한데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도 좀 있었고, 그러니까 대충대충 쓰기에는 좋으나 실제로 전문적으로 그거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들기에는 좀 문제가 있죠. 실제로 오직 AI로만 만든 게임 같은 것도 나온 거 보면은 아직은 굉장히 조잡해요. 그래서 사실 그런 여러 가지 측면들을 계산을 좀 해본다고 한다면, 글쎄요, 이게 그렇게까지는 그게 1년 안에 사라진다 이건 진짜 솔직히 말도 안 되고, 한 10년 안에 개발자가 많이 사라진다 이건 좀 애매해요. 그리고 일단 그런 거 있죠. 파이 자체는 줄어들 수 있는데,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게임 개발 같은 거 할 때 굉장히 오래 걸리는 편인데 더 많은 컨텐츠를 만들지 않을까. 뭐 예전 예를 들면 뭐 스타트업에서 어떤 작업, 자기가 생각하는 비전이 있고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거를 구체화하는데 기존에는 뭐 6개월, 7개월 뭐 이렇게 개발자 뽑아가지고 드렸는데, 그거를 이제 빨리 할 수 있다면 그 다음 스텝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넷플릭스에서 뭐 기존에 뭐 그냥 비디오 대여 서비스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자체 클라우드 환경을 만든 다음에 OTT 서비스를 만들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걸리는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사실은 뭐 1, 2년씩 걸리는데 만들 때.
그런 게 빨리 단축이 되는 거죠. 인공지능을 도구로 쓰면서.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만들 게 없는 게 아니고 회사는 항상 일이 있어요. 아이디어는 계속 나오거든. 그래서 사실 저는 기존 제품들이 빠르게 생산이 되는 게 꼭 단점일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기계나 이런 것들이 정말 식량 생산까지 하고 요새 도시농업 이런 거 되게 많이 발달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쫙 세워놓는데 막 그 굉장히 면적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그 작물이 자라는 이런 기술들도 되게 많이 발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물 생산 자체를 디바이스가 직접 하기 시작하면 오히려 농산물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더 저렴해질 수 있고, 그러니까 생산 비용을 낮추는 게 핵심이죠. 그리고 기계를 이용해서 생산을 하면 인건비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한 20년 정도 지났을 때 기본소득제가 실행이 될 것 같고, 기본소득제가 실행이 된다는 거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아주 기본적인 그냥 일반적인 수준의 그런 돈을 주는 거죠. 그리고 그 이상 하려는 사람들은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애초에 인공지능 자체가 새로운 언어를 창조한다든지 인간이 관여하지 않아도 원하는 얘기만 듣고 모든 걸 창조할 수 있는 시대는 사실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기술을 보면은 생각보다 이게 하드웨어가 엄청나게 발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엄청나게 빨라져야 돼요. 지금보다 훨씬 빨라져야 돼요. 그 슈퍼컴퓨터로 해도 지금 생각보다 빠르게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 엄청 빠르게 돼야만 하려면 진짜 이제 뭐 제가 이제 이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제 특화된 반도체 같은 것들이 더 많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그게 비용이 좀 더 저렴해야 되고, 알고리즘도 더 많이 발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발자 입장에서고요. 공부 꾸준히 하시고 변화하는 기술을 계속 공부하시면서 계속 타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계급이 심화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기본소득제로 일반적으로 뭐 나라에서 뭐 한 달에 뭐 150을 준다고 칩시다. 150을 모든 사람들한테 주면 이제 아무것도 안 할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이만큼 있고, 대신에 나는 욕심이 있어. 내가 로봇을 더 많이 만들고 싶고 발전을 시키고 싶고 뭔가 더 하고 싶은 사람들은 애초에 이 엄청나게 높은 레벨에서 놀겠죠. 근데 사실은 저는 이게 좋은 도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모든 비용들이 절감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이 개입되면은 물가가 비싸지거든요. 그래서 뭐 선진국들 같은 경우도 왜 물가가 비싸겠습니까? 인건비 자체가 비싸잖아요. 근데 이제 후진국에 가면 인건비가 싸거든요. 그래서 뭐 호텔 같은 데도 가면은 되게 일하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그런데도 호텔비도 싸거든. 그러니까 그런 이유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런 인건비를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건 기본소득제를 했을 때 굉장히 먹고 살만한 환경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마르크스가 말했던 공산주의 사회주의의 실현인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기술을 또 발전시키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나뉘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좀 해봐요. 그래서 저는 계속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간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욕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뭔가를 잘하고 싶고 더 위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있는 게 인간의 기본이기 때문에 제 생각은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려고 하지 않고 기존 세대는 어쩌고저쩌고 말 많고 막 이런 사람들이거든. 근데 기존 세대보다 님들 세대가 사실은 더 좋은 세대가 아닐까요? 부동산이 오르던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좋을까? 나는 근데 90년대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왜냐면 그때 개구리 소년도 CCTV 같은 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문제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어린아이들이 처참하게 그렇게 당했는데, 저는 범죄도 마찬가지고 기술 발전이 사실 뭐 SNS 보고 너무 잘난 사람들 보고 이렇게 허탈감 느끼는 그런 것도 있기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좀 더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면에 편해지고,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를 유튜브만 보면은 볼 수 있고, 되게 예전보다 그 컨텐츠를 정보를 습득하는 비용도 저렴해지고, 자기가 의지가 있으면은 굉장히 기회가 많은 시장이라고 생각도 되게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시대 때 무조건 비관적으로 막 얘기하고 자기는 뭔가 특별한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 그리고 되게 무책임해요. 그렇게 팀노바에서도 그렇게 악플 싸지르고 가던 사람들, 사실은 정말 무책임한 사람들이거든요. 아, 저기는 무조건 문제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지금 현재 봤을 때 그 졸업생들 결과가 좋은 곳은 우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저는 그래요. 고연봉도 고연봉이지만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진짜 맞는 말을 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잘 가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되게 안타까워요, 진짜. 우리는 근데 징징대지 않아요. 그러니까 변화하면은 변화하는 대로 적응하려고 하는 거죠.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뭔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뭐가 잘 되고 싶어 하는 거, 그거 너무 되게 비효율적인 거 이미 세상에서 판결이 났어요. 뭐 대표적으로 IMF 시대 때만 해도 실업자들 넘쳤죠. 근데 그때 버티고 그때도 살아남는 사람들은 지금도 능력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동네에 되게 맛없는 집 있잖아요. 물론 이제 가끔 되게 맛있는 데도 사라지는 집이 있긴 한데 맛없는 집이 사라질 때가 있어. 근데 그거 사실 사라질 만한 사람들이 그냥 경제가 좋아서 그냥 뭐 그나마 이제 먹고 살았던 건데, 사실 진짜 뭐 30년, 40년 된 맛집은 경제가 어려워도 끝까지 이렇게 잘 버티고 잘 되는 데거든요. 제가 그 뭐지, 명동교자 있죠? 명동에 있는 거. 그거 되게 맛있잖아요. 그 칼국수. 그 집도 코로나 팬데믹 때 많이 갔었는데 진짜 놀랬던 게 너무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거기는 뭐 지금은 더 많겠죠. 관광객들도 많이 오니까. 근데 코로나 팬데믹 때도 꽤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안정적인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제가 예전부터 이런 걸 예상을 하고 예상을 하고 교육을 한 거거든요. 변화하는 개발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좀 사람들과 토론 방식으로 공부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하브루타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좀 공부를 할 때 조금 더 다변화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계속 언어도 여러 가지로 꼬아서 교육을 하고, 그래서 팀노바에서 졸업을 할 때까지 보통 언어 한 세네 개는 하거든요. 플랫폼도 뭐 한 세네 개는 기본적으로 다 하죠. 그러면서 계속 변화하는 거를 습관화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졸업생들이 변화하지 않으면 약간 좀이 쑤셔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졸업생들이 그렇게 트레이닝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장기적으로 더 안전한 거죠. 그러니까 그 변화를 습관화시킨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해본 적도 없고, 그럴 의지조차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상하게 입만 살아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 막 주눅들게 하고, 진짜 10년 뒤에 인생이 끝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확정적인 거는 10년 뒤에도 우리 그냥 먹는 음식도 별로 바뀔 것 같지도 않고, 직업도 직업의 형태나 그런 어떤 스타일이 좀 바뀔 뿐이지, 우리 10년 전에 있던 직업이 지금 사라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물론 이제 아무리 급진적으로 발달한다고 해도 이게 기업에서 받아들인 데도 시간이 있고 사람들이 받아들인 데도 시간이 있거든요. 저도 생성형 AI, 저도 AI 학습해서 제가 만드는 작품도 만들지만 생성형 AI를 통해서 이렇게 보더라도 그래, 이거는 아직 발전의 여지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진짜 그런 생각밖에 안 드는 입장에선 너무 그 김칫국 마시면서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거는 진짜 바보 같은 짓 하는 거야. 이런 상황에도 기회가 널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너무 안 좋지. 시장이 지금 안 좋잖아, 세상이. 어려워. 맞아요. 저도 어렵고, 저도 힘들고, 사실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은. 그리고 학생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하는데 그 와중에도 좋은 결과 많이 얻고, 또 양질의 개발자를 뽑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연락 오는 기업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개발자를 안 뽑는 것도 아니에요. 막 보면은 졸라 많이 뽑아. 잡코리아 같은 데 보면 막 몇백 건, 몇천 건씩 있어. 그것도 매달 업데이트 되는데 그렇게. 이런 게 그냥 흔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냥 공부하세요. 공부 많이 하고 예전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지. 그럼 행운이 없는 거야. 예전에 꿀 빨던 개발자들 막 그런 사람들 부러워? 그것도 애매하죠. 지금 시점에 사실 뭐 돌릴 수도 없고 타임머신도 없을 뿐더러 그게 막 꿀 빨고 그런 사람들이 부럽나? 나는 항상 과거의 기술이나 과거의 사람들의 그 수준에 대해서 좀 약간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미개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예전에 저 고등학교 때만 해도 그 왕십리역 이런 데서 학교 갈 때 보면 다 담배 피고 있어요. 아저씨들 존나 많이 펴. 간접 흡연에 대해서 나는 되게 잘 알고 있었거든. 되게 안 좋다는 걸. 근데도 아무렇지 않게 펴. 그렇게 미개했어요, 한국이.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난 이런 것도 되게 좋고 시민의식도 좀 더 높아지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진짜 이게 과거가 미화돼서 좋아 보이는 거지, 실제로 보면 그때가 스트레스가 더 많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거, 그 기술 발전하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의지를 갖고 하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지금도 무대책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 여러분들이 무언가 열심히 한다면 주변 사람들 얘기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 팀노바가 이제 한 9년차가 10년차가 됐는데 생각해보세요. 팀노바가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는데 팀노바 졸업생들이 계속 고연봉 갔잖아요. 누구 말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네이버 카카오도 사람들 안 뽑는 시기에, 예? 정말 지금 팀노바도 결과 엄청 좋잖아요. 계속 좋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말을 들어야 되겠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다수의 의견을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전문가 의견을 신뢰를 하세요. 제가 딴 건 몰라도 취업을 매주 시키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막 매주 취업 컨설팅 하는 사람으로서 좀 이렇게 그러니까 왜곡, 그러니까 좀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말한 대로 되잖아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그게 약 올라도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짬이 IT 업계 짬이 20년인데, 그리고 그 취업 컨설팅만 제가 지금 몇 년을 합니까? 저 옛날부터 진짜 오래 했거든요. 학생들 가르치면 취업까지 제가 항상 봐준 게 벌써 그것도 한 20년 가까이 됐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신뢰하시면은 크게 손해볼 거 없습니다. 예전부터 그랬어요. 저는 제가 이쪽에서 워낙 오래 있으니까 기술 자체도 내가 다루는 기술이다 보니까 AI가 아, 이거 좀 이렇게 지금 당장 엄청나게 빡세게 막 가가지고 하기 힘들겠구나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단순 업무하는 개발자들이 사라질 거고요. 그 이상을 꾸준히 공부한 사람은 이렇게 이 AI를 도구로 잘 쓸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부 잘 하시는 분들 멘탈 깨지지 마시라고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애초에 질 것 같다고 마음 먹고 나중에 안 될 것 같다고 마음 먹으면 될 일도 안 돼요. 저도 멘탈 쪼개질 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리 내 이성이 아, 난 지금 약간 우울해서 내가 이렇다고 생각을 해도 사람이 어떤 하나의 되게 우울감을 먼저 그 지레 겁먹고 가지다 보면 사실 사람이 정상적으로 생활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내가 자기 비하를 하는 건 좀 좋아. 왜냐면 아, 내가 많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저도 맨날 그런 생각해요. 뭐 개발하다 보면 뭐 버그도 잘 못 잡고 그럴 때는 와, 이런 빡대가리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하면서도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몰고 가는 게 여러분 멘탈에도 좋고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도 훨씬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외부에서 여러분 막 도와주지 않는 사람들 절대 말 듣지 마세요. 저도 막 병특할 때도 뭐 다 군대나 빨리 가라 그러고 군대 막 졸라 말 많았어. 주변에서 군대 대신 가줄 것도 아닌 사람들이. 근데 내가 병특하고 나니까 다 합주기가 되고 그 다음에 병특하고 나서 돈을 더 많이 벌고 경력도 빨리 쌓으니까 엄청 좋았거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되게 많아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태세 전환해가지고 병특하기 잘했다 이지랄해요. 대부분 그래 사람들이. 그래서 너무 주변 사람들 얘기 듣지 마세요. 공부할 땐 그냥 여러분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